정기보험 비용 처리에 대한 여부가 돼 있는데요. 어, 뭐가 있냐면은요. 지금 이것도 있고 새로 이천십팔 년도에 법인세 예규가 나온 게 있습니다. 그리고 조세 소송 판결을 통해 갖고 판결문 나온 것도 있지만은 어쨌든 우리가 그 경영인 정기보험에 대한 비용 처리 인정 여부에 대해 갖고 그냥 백 퍼센트 비용 처리가 된다 안 된다 얘기를 그 대법원 판례가 나오기 전에는 된다 안 된다 썰이 많았죠. 하지만은 그게 썰이 나오고 나서는 백 퍼센트 된다 라고 여러분들은 알고 계시죠. 저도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거의 동의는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그 전에 어떤 논리가 있었고 이런 비용 처리 인정 여부에 있어 갖고 이슈는 없는지에 대해 갖고 한번 다시 한번 어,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기보험, 정기보험의 비용 처리 가능 여부는 내국법인이 퇴직기한이 정해지지 않아 퇴직 시점을 예상할 수 없는 임원을 피보험자로 법인을 계약자와 수익자로 하는 보장성 보험에 가입하여 사전에 해지환급금을 산정할 수 없는 경우, 사전에, 사전에 해지환급금을 산정할 수 없는 경우. 근데 사전에 해지환급금을 산정할 수 없는 이유 자체가 빨간색 보시면은 퇴직 시점을 예상할 수 없는 누구죠? 그냥 내 회사야, 내 회사. 내가 퇴직, 그냥 부동산 임대업을 하는데 일반 뭐 제조업, 소매업을 하는데 내 회사예요. 그러면 내가 퇴직하고 싶을 때 퇴직하는 거죠. 누가 자르는 사람 없기 때문에. 어, 퇴직 시점을 예상할 수 없다면은 사전에 해지 환급금을 산정할 수 없는 경, 경우가 된다는 거죠. 근데 말구가, 말귀가 이상한 게요. 아니, 해지 환급금은 분명히 있는데 생각해 보시면 정기보험도 환급률이 있잖아요. 환급률? 환급률 이렇게 올라가겠죠? 환급률 있죠. 그러면 여기서 계속 이렇게 했을 때 요때가 이제 해지 환급금이 있죠. 뭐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 사 년차, 오 년차 다 있죠. 없는 경우를 가정했어요. 전제 자체가 좀 잘못되긴 했는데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법인이 납입한 보험료 중 만기 환급금에 상당하는 보험료 상당액은 자산 처리하고 똑같죠. 나머지는 비용 처리, 손비 처리한다 라고 돼 있어요. 만기 환급금, 아까 말씀드렸죠. 이퀄 해지 환급금, 해지 환급금, 환급, 해지 환급, 만기 환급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자산 처리하고 나머지는 비용 처리한다. 초반에 일 년차, 이 년차는 적립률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될 것이기 때문에 어, 뭐 차이가 없겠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환급률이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가 된다고 하게 되면 이 숫자가 굉장히 큰 숫자가 될 수도 있기는 하겠죠.
하지만 비용 처리하는 거는 향후에 아시다시피 십 년 후에 해지했을 때 보험 차익 플러스가 되는데 이거에 대해 갖고는 어, 조삼모사라고 볼 수 있죠. 초반에 비용 처리를 다 하고 나중에 비용 처리 안 하고, 또는 비용 처리를 하는 게 아니라 안 하다가 비용 처리 안 하다가 나중에 비용 처리 안 하고 또 원금을 백 퍼센트 받는다 하게 되면 그냥 비용 처리 없이 끝나는 거죠. 선택하시면 되겠다. 그리고 법인세법 그 예규가 이천십팔 년도 생성된 걸 보시게 되면은 내국법인이 대표이사를 피보험자로 하고 계약자 수익자를 법인으로 하는 보장성 보험에 가입한 경우 피보험자인 대표이사의 퇴직기간이 정해지지 않아 해지환급금을 산정할 수 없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똑같이 여기서는 이제 그 해지환급금, 아까 만기환급금 계속 얘기 똑같은데 해약일이 속하는 사업연도의 소득금액 계산 시에 익금에 산입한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해지환급금 보수적으로, 국세청 입장에서 보수적으로 해지환급금, 만기환급금 어쨌든 돌려받, 내가 육 개월이든 일 년이든 삼 년 그 시점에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자산 처리하고 나머지는 비용 처리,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